너와 나의 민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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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술공주 민키 민키 민키.
이제 진짜 겨울이다 겨울이야. 테일러 커피도 연남동입니다. 반지를 만들었었는데 그 쇼룸이 연남으로 옮겨가지고 오픈하고 한 번도 못 가가지고 이번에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민어랏인데 기대돼. 민어랏 도착.
2,000원 결제드리겠습니다.
이렇게 찍으니까 뭔가 거리 두는 것 같아. <laughs> 커피 거리.
그치? 네, 그래.
추가되는 거. 아, 금요일에요? 어, 네.
이거 주방 아니야?
어, 주방이야.
이게 괜찮지? 그 해와. 깜짝아. 다시 저 뒤에 있어.
이거를 가져가. 얘를
아니.
민간극장.
<laughs> 수도 개 많네. 와.
민간극장 해야지. 안 찍었다고.
그니까. 아, 다 그거 됐네.
비주얼 어떻게 나오냐?
어, 너무 너무 지저분한데? <laughs> 너무 지저분한데? 부들부들해. 부들부들. 땅. 알았어. 빨리 오시라고 1층으로 보내드려야겠다. <laughs> 빨리 와주세요. 아싸. 개꿀.